이제 우리가 집도 봤습니다. 주변도 봤어요.
네.
그럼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전세값이라든지 매매값이 어떻게 형성될 것인가, 거기에 관해서 또 한번 우리가 얘기해 보자고요.
네.
우리가 라피네 아파트 전세가가 어떻게 형성될지에 관해서 주변에 있는 아파트를 보면서 한번 유추해 보자고요. 지금 저희가 있는 단지가 우방 아파트거든요. 우방 1단지가 있고 2단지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입지는 조금 제가 보기에는 라피네보다는 좀 떨어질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지금 1년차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전세값이 3억이에요. 두 건이 지금 1단지에서 3억이 됐고요. 그리고 10층하고 14층이 2억 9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3층 좀 낮은 층이죠. 이게 2억 7천에 한 건 거래가 돼 있는데 이게 층이 좀 낮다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하게 됐나 봐요. 그리고 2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건이 3억에 거래됐어요. 이걸 보시면 평가가 한 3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신더휴를 보시겠는데요. 한신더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 6년차, 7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 아파트가 지금 현재 8월에 2억 9천에 됐어요. 그리고 지금 갱신이 되면서 좀 저렴하게 2억 5천에 됐거든요. 이거는 2억 5천에 된 거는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우리가 8월에 입주한 봉담 2지구에 중흥 아파트가 있었어요. 이 아파트가 얼마에 계약이 됐냐면 처음엔 높은 가격 뭐 3억도 계약하신 분이 계시네요. 근데 2억 5천 그리고 2억 6천 5백 뭐 처음에 2억 6천 이 정도 거래되다가 2억 7천도 있죠. 그러다가 지금 2억 8천, 2억 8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간혹 가다가 물건 중에 2억 8천짜리가 있는데 지금 대부분 한 3억 정도를 얘기하신대요. 이제 가격이 한 3억 정도 선에서 안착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가 라피네는 어떻게 될 거냐? 처음에는 봉담 2지구처럼 좀 가격이 2억 8천 정도 물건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안정화가 되게 되면 3억에서 한 3억 5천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 이유가 평수의 다양성도 있고 그리고 타입에 관한 다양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관해서 그걸 이제 특별히 이런 층만 원해요, 이런 타입만 원해요 이러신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좀 가격 자체가 높게 형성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입지는 뭐 이미 그 봉담 1지구 아니면 와우지구 이거를 이용하시기 때문에 기반시설이 충분히 갖춰진 상태에서 들어가는 아파트라서 그래서 전세값이 처음부터 싸게 형성되거나 막 지나치게 싸게 형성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보여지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계약을 하고 싶으신, 전세로 들어가고 싶어서 계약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초에 한 2억 7천, 2억 8천 이 선에 나올 때 빨리 서둘러서 계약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있는 아파트가 우방 아파트, 브랜드 좀 딸리고요. 입지가 조금 딸립니다. 라피네에 비해서. 그러니까 라피네가 우리 거보단 더 비싸야 되겠죠. 그럼 우리 아파트는 얼마 가는지 한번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보면 아파트 보시면 5억, 5억 1천, 4억 9천, 4억 8천, 4억 7천, 4억 8천. 그러니까 평균 4억 8천에서 5억 정도 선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지구 쪽으로 가면 와우지구에 한신더휴라고 지금 7년차 된 아파트가 있어요. 이 아파트가 브랜드 그리고 연차가 자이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싸야 되겠죠. 그리고 입지는 둘이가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자이가 더 비싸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보면 매물을 보면 우리 면적은 33평으로 국한돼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야지 비교가 쉬우니까 5억, 4억 8천, 4억 7천, 4억 8천. 여기는 평균이 한 4억 8천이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방보다 그리고 한신보다 더 비싸야 되니까 5억은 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면 다시 이제 봉담 2지구로 가볼게요. 봉담 2지구를 왜 비교하냐면 봉담 2지구는 선호도가 동화지구보다 조금 더 높아요. 그리고 입주가 1년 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브랜드를 따지면 브랜드는 자이가 조금 더 좋긴 좋은데 봉담 2지구는 중흥촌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 브랜드가 차이 난다 이거를 말씀드리기는 어렵다고 봐요. 그러면 봉담 2지구에 있는 중흥 아파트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또 살펴볼게요. 역시 이 아파트도 면적을 33평으로 국한돼서 보겠습니다. 그럼 5억 5천에서 6억, 6억, 5억 5천, 6억 5천, 6억 이렇게 보면 평균 6억이라고 보여지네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와우지구보다는 비싸야 되고 그리고 봉담 2지구보단 싸야 돼요. 근데 봉담 2지구가 지금 6억이고 와우지구는 5억이 조금 못 미치고 있죠. 그러면 한번 가격을 5억대 초반 정도 되는 게 중후반까지는 안 넘어갈 것 같고 초반 정도 되는 게 맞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럼 한번 볼게요. 지금 네이버의 분양권 가격이 어느 정도에 나왔는지 한번 보면 지금 5억 3천, 5억 5천, 5억 2천, 5억 3천, 5억 2천, 5억 8천 이런 거는 좀 가격 거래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5억 3천 이 정도 가격선이면 우리가 예측했던 가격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5억 초반에서 5억 5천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어서
여기보다 동아지구가 제가 보기에는 더 낫다고 봐요. 저뿐만 아니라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동아지구가 브랜드도 뛰어나고 입지도 더 좋고 비과세 부분이 있기 때문에 2년이 지나야지 비과세거든요.
음,
근데 여기 계셨던 이제 여기는 거래 건수를 보지 말고 그 매물 나와 있는 거 보면 5억 정도에 나와 있거든요.
네,
학교도 있어서 좋고 그리고 뒤쪽으로 공원이 있어요.
음, 네네,
이런 종합적인 걸 봤을 때 제가 보기엔 우리 단지보다 최소한 5천 이상은 더 나가야지 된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동아지구에 만약에 초에 좀 저렴한 물건이 나오면 이건 잡으셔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